유튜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 제네시스 일렉트리파이드 G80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제네시스가 전기 세단 시장에서 진정한 선두주자가 되기 위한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결과물입니다. 첫 인상부터 2026 일렉트리파이드 G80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crest 그릴은 공기역학적 효율성을 위해 새롭게 디자인되었으며 그 안에는 충전 포트가 정교하게 숨겨져 있습니다. 날렵한 쿼드 LED 헤드램프는 유려하게 조각된 차체와 이어지며 강인하면서도 우아한 인상을 줍니다. 패스트백 스타일의 실루엣은 스포티함을 강조하면서도 공기 저항을 줄여 주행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Flush door handle, 최소화된 패널 갭, 세심한 디테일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시키며 유럽 프리미엄 브랜드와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 차는 단지 외형만으로 승부하지 않습니다. 내부에는 듀얼 모터 기반의 전륜, 후륜 구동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총 출력은 약 380마력에 달합니다. 제로백은 약 4, 6초로 전기차 특유의 민첩한 가속 성능을 자랑합니다. 2026년 형 모델에는 더 큰 배터리 팩이 장착되어 1회 충전 시 약 555km 위 주행이 가능하며 350kW 초고속 충전기로 충전할 경우 10%에서 80%까지 약 18분 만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실내는 제네시스의 여백의 미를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성을 고려한 친환경 소재들이 사용되었으며 고급감은 여전히 유지됩니다. 비건 가죽, 친환경 목재 트림 등은 감각적이면서도 윤리적인 선택을 보여주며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는 panoramic OLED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통합해 직관적인 조작을 제공합니다. 음성 명령으로 공조기와 멀티미디어도 쉽게 조절할 수 있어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뒷좌석 공간 또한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늘어난 휠베이스 덕분에 legroom이 넉넉하며 통풍 및 열선 시트, armrest 터치스크린, 수동 커튼 등으로 VIP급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이중접합 차음 유리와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이 조화를 이루어 실내는 고요하고 안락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첨단 안전 및 운전자 보조 기술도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3세대 HDA3는 반자율 주행 수준의 성능을 제공하며 자동 차선 변경과 360도 주변 감지 기능으로 한층 더 안전한 주행을 지원합니다. 리모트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을 통해 좁은 주차 공간에서도 간편하게 주차가 가능합니다. 결론적으로 2026 제네시스 일렉트리파이드 G80은 더 이상 단순한 전기차가 아닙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을 모두 아우르며 제네시스만의 길을 개척하는 진정한 프리미엄 EV입니다. 전기의 정숙함 속에 고급스러움을 느끼고 싶다면 이 차는 여러분을 위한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댓글, 구독도 꼭 잊지 마세요.